네, 제가 운전하다가 아주 기발한 생각을 하나 하게 됐는데, 그게 뭐냐면, 어, 곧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이 되잖아요. 그때, 어, 제 전공인, 전공 분야인, 어, 습관 컨텐츠를 살려서 억만장자 만들기 습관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을 한다고 공지를 하면 과연 몇 명이나 모일지, 네, 요거를 한번, 어, 테스트를 한번 해보, 해봐야겠다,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.
저는 S그룹에 근무 중인 이십 년차 직장인입니다. 습관홈트, 우리 아이 작은 습관, 습관의 완성, 이렇게 세 권의 습관책을 출간한 작가이며 월급 위에 아홉 개의 수입 파이프라인으로 매월 이백만 원 이상 버는 엔잡러입니다.
왜 이런 생각이 들었느냐면, 제가 유튜버인, 유명 유튜버인 일헥타르님의 동영상 강의를 듣다가 사업하는 방법에 대한 오 단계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. 그 첫 번째가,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사람을 모은다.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한다. 그리고 세 번째가, 어, 그 내 제품을, 어, 판매하기 전에 그 사람들의 질문을 미리 준비한다. 어떤 질문을 할지 미리 준비를 한다. 질문에 대비한다. 그리고 네 번째가 고객 경험을 관리한다. 뭐 씨알엠과 관련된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내 옹호 집단을 만들어라. 이거거든요. 근데, 어, 저처럼 직장인인 사람들이 사업을 시작하는 방법의, 어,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일 단계를 못 넘는 거예요. 일 단계. 사람을 모은다. 이 사람을 어떻게 모을 거냐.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. 이 이렉타르님은 이 사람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내 컨텐츠로 사람을 모은다. 무료 강의를 하거나 이래서 내 컨텐츠가 있으면 컨텐츠로 사람을 모은다. 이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, 어, 시스템을 개발을 한다 라는 거예요. 제가, 저도 이제 한 삼 년 전에 습관홈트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면서 제 스스로 자비를 들여서 프로그램을 하나 개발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조금, 아, 사용을 잘 안 하고 있지만 이 시스템과 같이 어, 무료로 제가 배포를 한다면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사람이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, 이미 모여있는 카페나 동호회나 아니면 단톡방 같은 데 가서, 어, 내가, 어, 미리 사람을 이렇게 모아올 수 있겠죠. 이 세 가지 방법을 이렉트라님이 말을 했는데, 저는 그러면 이 중에서 첫 번째 컨텐츠로, 저의 습관 컨텐츠로, 어, 사람을 모은다면 과연 몇 명이나 모일지, 모일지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다, 테스트를 해봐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예, 제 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모집을 할 건데, 어, 제 에스엔에스의 지표, 뭐, 뭐 객관적인 데이터라고 할 만한 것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, 네, 블로그가 있어요. 블로그가 서로 이웃이 제가 지금 한 약 오천 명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브런치가 한 천육백 명 정도 구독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는 네, 아직 초보 단계라 백사십 명 정도가 있어요.
제가 이 에스엔에스, 제 에스엔에스 채널에다가, 어, 무료로 내년 일월 일일에 시작하는 억만장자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에, 어, 초대를 하면, 과연 공지를 하면 몇 명이 모일지 딱 일주일간만 모집을 할 거거든요. 어, 오늘이 십이월 십사일이니까 일주일 뒤인 십이월 이십일일, 네, 다음 주 화요일 밤 열두 시까지 모집을 해서 과연 몇 명이 제 단톡방에 모일까, 이걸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더라고요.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. 근데 왜 일주일 동안이냐? 왜냐하면 제 습관 프로그램이, 어, 구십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 구십 일 전에 오리엔테이션 기간이 있어요. 십 일 동안. 그래서 이 십 일을, 어, 감안을 해서 일월 일일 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억만장자 만들기 습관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그 십 일 전인, 어, 십이월 이십이일 날에는 공식적으로 프로그램이 론칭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십일일까지만, 네, 밤 열두 시까지, 어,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, 네, 어, 단톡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링크는 요 링크, 어, 댓글에다가 제가 남겨놓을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이외에 댓글에다가, 어, 과연 몇 명이나 이범용이란 사람이, 어, 사람을 모을 수 있을까, 일주일 만에, 이걸 한번 맞춰주시면, 네, 맞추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따뜻한, 어, 커피 한 잔 이렇게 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답자가 너무 많을 수도 있으니까 정답자 순서대로 다섯 명까지만, 네, 제가 따뜻한 커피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예상은, 어, 블로그 이웃이 제가 오천 명이다 보니까, 약 오천 명이다 보니까 일 퍼센트인, 아, 오십 명, 어, 오십 명 정도는 모일 거다. 네. <laughs> 모이겠죠? 네, 오십 명 정도는. 어, 아니면 뭐 그 시기적인 타이밍상 내년 일월 일일 날 많은 사람들이 새해 결심을 하기 때문에 이 습관에 관심이 높은 시기거든요. 그래서 어쩌면, 네, 이 시기 적절한 타이밍상 한 이 퍼센트 정도면은 한 백 명, 네, 한 백 명까지는 모이지 않을까 라고 이제, 에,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는데, 네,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에다가, 어, 몇 명이나 모일지 제 에스엔에스의 객관적인 데이터인 블로그 이웃 오천 명, 그리고 브런치 구독자 천육백 명, 그리고, 어, 유튜브 구독자 백사십 명 정도인 이런 평범한 직장인인 이범용이란 사람이 네, 과연 일주일 만에 습관 무료, 어, 강의를, 프로그램을 운영을 한다고 했을 경우 몇 명이나 모일 것인가? 네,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. 네, 많은 참여 그리고 댓글로 몇 명이나 모일지 한번 맞춰주시면 제가 또 선물도 드리고 할 테니까 네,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네, 어, 제 영상이 앞으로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하시면 네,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